어떻게 접근을 하면 되냐면 일단 이 넓이가 두 배라고 하는데 우리 여기를 밑변으로 생각을 하면 자, 이쪽에서 높이를 담당하는 애랑 이쪽에서 높이를 담당하는 애랑 똑같단 말이야. 그래서 넓이가 두 배라는 거는 이 밑변 길이가 두 배라는 거를 의미하는 거야. 그래서 자, 요 길이랑 이 길이는 정확히 똑같을 건데, 그치? 대칭이니까. 근데 이 길이의 두 배여야 되니까 똑같은 길이가 여기 하나 더 붙는 거지. 이런 식으로. 그러면 약간 이런 3등분의 느낌을 생각할 수 있거든. 이런 식으로. 그러면 2분의 K, K, 2분의 3K. 2분의 3K가 나오려면 K 더하기 2분의 K가 돼야 돼서 분모가 4가 돼야 되니까 6가 되는 거거든. 자, 그럼 여기가 이제 6이라는 거는 이 길이가 4. 그러면 여기 좌표도 마이너스 6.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구해낼 수 있다. 그치? 4씩 가면은 마이너스 2니까. 이제 뭘 할 수 있냐면 문제에서 정보를 하나 줬단 말이야. P를 지나고 원점으로부터 거리가 2인 직선 L. 자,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거리가 2라는 걸 의미하는데 지금 이 모양에서 이 삼각형이랑 이렇게 삼각형이 닮음이지. 그치? 공통각에다가 90도를 각각 갖고 있는 거니까 닮음을 생각할 수 있다. 1대 3대 2루트 2의 비율을 생각하면은 다 한 거지. 그러니까 저 삼각형이 1대 2루트 2, 그러니까 이런 식의 비를 가질 거라서 여기도 마찬가지잖아. 이 길이에다가 2루트 2로 나눠주기만 하면 자, k 값이 그냥 나오게 되겠다. 그래서 요 길이가 이제 8이니까 정답은 2루트 2가 나오는 거지.